의성군은 이천십육 년 지적재조사 사업지구로 청로리 삼 회 일 번지 일원 백삼십칠 필지 십오만 천구백육십칠 제곱미터 금성면 대평지구를 선정해 지적재조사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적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아 토지 경계 분쟁을 해소하고 맹지해소 및 토지의 정형화로 토지의 가치가 상승하는 등 종이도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으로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되는 국책사업입니다. 군은 지난해부터 이 지역 토지 소유자와 주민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개최하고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받아냈습니다. 경상북도 지적재조사위원회 심의, 의결을 거쳐 사업지구를 지정 고시하고 국토정보공사 의성지사를 필지조사 및 지적재조사 측량 등의 대행자로 선정했고 이달부터 지적재조사 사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. 의성군 관계자는 이천십삼 년부터 옥산면 입암, 신계 두 개 지구를 완료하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의성읍 전통시장지구 백구십일 필지의 경계 확정 단계로 마무리 중에 있으며 지적재조사 사업은 개인의 토지 소유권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 토지 소유자 및 이해관계인의 많은 관심과 협조가 필요한 사업으로 연차적으로 대상 지구를 확대 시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